안녕하세요, 부산시민 여러분. 오늘의 앵커를 맡은 참여TV 시민기자단 8기 이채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참여TV 시민기자단 8기 고병무입니다.
4월 참여뉴스에 이어서 이렇게 5월달에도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병모씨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중간고사랑 과제 때문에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그래도 저번 참여뉴스에 소개된 포토스팟과 대학생활 꿀팁 덕분에 즐겁게 학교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저번 참여뉴스 영상을 참 재밌게 봤는데요. 그러면 이번 5월 영상은 얼마나 유익한 소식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4월 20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박해랑 이채연 시민기자가 휠체어를 타고 대학 내 시설들을 방문해봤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이 갈 수 있는 곳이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모든 시설이 비장애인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 같아 참 안타깝습니다. 하루빨리 장애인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시설들이 개선되어 장애인, 비장애인 누구나 접근하고 이용하기 쉬운 학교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곧 6월 13일 지방선거가 다가오는데요. 부산의 청년들은 어떤 부산의 모습을 원하는지 참여뉴스가 청년의 목소리를 담아왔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4월 28일 부산 서면에서 내가 부산시장이라면 이라는 주제로 청년 정책 제안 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국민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된 광화문 1번가를 벤치마킹한 서면 1번가라는 제목으로 청년 정책 제안 대회가 열렸습니다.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되기 전 공연팀의 다양한 무대가 마련되어 분위기를 돋우었습니다. 축하 무대 후 청년 정책을 제안하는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청년 말하기 대회에 참가한 청년들은 깨끗한 부산, 행복한 부산, 일자리가 풍부한 부산이라는 염원을 가지고 대중 앞에 섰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산 청년의 목소리를 직접 전달할 수 있는 청년의회와 같은 구체적인 요구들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참가자는 부산시장과 얼굴을 맞대고 싶지 않다 라며 청년 정책에 무관심한 현 현상을 꼬집기도 했습니다. 청년들의 목소리가 더 많이 반영되기 위해서 다가오는 지방선거에 꼭 투표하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강제징용 노동자상 제막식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일 시민사회단체 50여 개로 구성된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특별위원회 소속 100여 명과 민주노총 부산본부 노조원들은 이날 노동자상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위한 평화의 소녀상 옆 일본 영사관 앞에 세우려고 시도하였습니다. 그러나 경찰 1,300여 명이 이를 저지해 결국 노동자상 설치가 무산되었는데요. 이 현장을 저희 참여뉴스가 직접 담아왔습니다.
저 멀리 경찰이 에워싸고 있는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보입니다. 높이 2.1m의 노동자상은 일본으로 강제 동원되어 탄광 갱도에서 작업을 마치고 나오는 한국인을 형상화했습니다. 경찰은 영사관 반경 100m 내에서는 집회와 시위가 금지되어 있다며 위원회 측에 노동자상을 세우기 위한 영사관 앞 집회를 불허하고 적법한 집회를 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위원회 측은 일본의 사과를 받으려면 반드시 노동자상을 영사관 앞에 세워야 한다며 경찰 측에 평화행사를 보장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지만 강제징용 노동자상은 경찰의 제지로 결국 소녀상 옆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그럼 이 강제 노동자상은 어디로 갔을까요? 제막식 후 노동자상의 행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루빨리 일본의 사과와 더불어 강제징용 노동자상이 소녀상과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부산시의 장애인 정책 이행을 촉구하며 부산시청 앞에서 지난 5월 10일부터 시작된 부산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의 무기한 노숙농성이 이어지고 있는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산 내변병 장애인 인권협회의 임상철 활동가의 입을 통해 절박한 장애인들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세 가지 매우. 첫 번째는 장애인 활동보조 24시간 요구하고요. 두 번째는 장애인 구호택시 일발 확대하는 거고 요금 인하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발달장애인 센터 만드는 거고, 세 가지 갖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남이 아니고 가족이 될 수 있고 형제가 될 수 있고 부모가 될 수 있고 한데 너무 너무 무관심하다는 게 마음이 아픕니다. 다 같이 좀 도와주고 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마음이 아파요. 좀 앞으로 좀 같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장애만 되고 시민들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애인은 남이 아니다라는 말이 가슴에 참 와닿았는데요. 비장애인들과 장애인이 공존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장애인 문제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참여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6월에는 더욱 풍부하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